양파 한가득 샀는데 물러서 버려본 적 있어? 그렇다면 오늘 진짜 잘 찾아왔어. 다양한 매력으로 음식에 꼭 빠질 수 없는 양파, 기깔나게 보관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알려줄게. 오늘 준비한 건 중만생 햇 양파 4kg이야. 중만생이 뭐냐고? 10월, 11월에 파종해서 5, 6월에 수확하는 양파를 중만생이라고 하는데 잘 저장하면 내년 봄까지 거뜬해. 양파 겉잎을 깔끔하게 제거해서 냉장 보관할 수 있는 방법 알려줄게. 냉장 보관용은 뿌리와 꼭지는 살리고 잎만 전부 제거해주는데 이건 절대 물이 묻으면 안 돼. 물 묻으면 금방 물러버려. 세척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기가 통하지 않게 랩으로 꼼꼼하게 싸주면 냉장고에서 3, 4주는 거뜬하다고. 냉장 보관했으니 실온 보관법도 알려줘야겠지? 지저분한 겉잎은 살짝 제거해주고 키친타올이나 신문지 가져와서 둘둘 말아 보관하는 방법인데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두면 몇 달은 끄떡없어. 계란판 깔아서 보관하면 공기가 잘 통해서 보관기간이 훨씬 늘어나는데 깜빡 잊고 재활용으로 버려버려서 임시로 안 쓰는 통에 뚜껑 덮지 않은 채로 보관해줄 거야. 양파끼리 너무 붙어있으면 금방 무르니까 너무 쫌쫌하게 보관하면 안 돼. 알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냉동 보관법. 나 요리 좀 하는데? 하면 지금부터 알려주는 방법 진짜 도움될 거야. 껍질 벗긴 양파를 깔끔하게 세척하고 뿌리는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칼집 넣어 제거해줘. 반을 갈라 채 썰어주는데 이 상태로 얼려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향과 식감이 죽어서 영 별로더라고. 그래서 지금부터 양파를 미친 듯이 썰어서 요리에 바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려고 해. 버터나 식용유로 caramelizing 해줄 건데 한식에도 쓸 수 있도록 오늘은 식용유 사용했어. 냄비를 예열해서 기름을 넉넉하게 둘러주고 양이 많으니 처음에는 강불에서 시작할 건데 소금, 후추 약간 넣어 밑간도 같이 해줬어. 이렇게 살살 섞어주면 양파의 숨이 죽으면서 수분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때 남은 양파 모두 넣어줄게. 수분이 충분히 날아가야 caramelizing이 잘 되기 때문에 수분이 반 정도 날아갈 때까지 강불로 유지해줘. 타지 않게 중간중간 섞어주다가 수분이 반으로 줄어들면 중약불. 이때부터 슬슬 예쁜 갈색으로 바뀌는 게 보이지? 여기에서 양파가 반 정도 졸아들어 질감이 잼처럼 될 때까지 계속 볶아줄 거야. 어? 잼하니까 생각났는데 양파로 처트니 만들면 잼같이 되거든? 이거 또 빵도둑 레시피라 다음에 기회 되면 이것도 알려줄게. 실리콘 틀 가져와서 큐브 모양으로 얼려줄 건데 찌개나 스프, 파스타에 하나씩 넣어주면 맛이 엄청 좋아진다고. 한 번 만들면 몇 달은 거뜬하니까 정말 추천해.